강조의 정권 장악. 목종을 끌어내리고 현종을 옹립한 강조는 중대성이라는 기구를 창설합니다. 그리고 이 중대성에서 왕명의 출납을 관장하게 하는데요. 현종의 눈과 귀를 막기 위해서였죠. 게다가 강조는 이 중대성에 군사에 대한 권한도 쥐어줍니다. 그러더니 스스로 중대성의 수장인 중대사에 오르는 강조. 그렇게 강조는 현종을 실권 없는 허수아비 신세로 만들어버리고 자신이 왕명의 출납과 군권을 전부 장악하여 고려 최고의 실권자에 오른 거죠. 왕위에 오른 현종은 두 가지 일을 진행합니다. 먼저 아버지 왕욱을 추존하여 안종이라는 묘호를 올렸는데요. 왕이 아닌 자의 아들이 왕위에 오르면 보통 관례상 그의 아버지를 왕으로 추존해줘요. 그리고 현종은 서둘러 결혼을 하는데 이때 고려 제6대 왕 성종의 두 딸을 아내로 들입니다. 이는 정치적인 안정을 위한 조치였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반정으로 왕위에 오른 데다 실권까지 모두 빼앗겼으니 왕위가 여간 위태로웠겠어요. 그래서 현종은 선대 왕의 딸들을 아내로 맞아 정치적 안정을 꾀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참고로 이 둘은 현종과 사촌 관계였는데 뭐 고려 왕실 족보 아시죠? 근데 이게 막 지금 관점으로 보면 이상한데 또 그때는 이게 그렇게 나쁜 것도 아니었어요. 들통난 진실. 자, 그렇게 급한 일들은 대부분 처리를 했으니 이제 가장 중요한 일이 하나 남았습니다. 왕이 교체된 사실을 거란에 알리는 거였는데요. 전대 왕인 목종은 거란 황제가 직접 책봉한 자였습니다. 그런데 이 왕이 교체됐으니 괜히 트집 잡히지 않으려면 이 사실을 거란에 꼭 알려야만 했겠죠. 고려는 거란의 사신을 보내 왕이 교체됐음을 알립니다. 그러자 거란은 뭔가 이상한 낌새를 눈치챘는지 왜 이렇게 갑작스럽게 왕이 교체됐는지를 자꾸 캐묻는데요. 고려는 구체적인 답변을 피하려 했지만 결국 진실이 거란의 귀에 들어가고 맙니다. 강조는 정변을 일으켜 개경을 쳐들어갔을 때 자신에게 협력했던 하공진을 북방으로 보냅니다. 그리고 그 다음 해인 1010년 초에 하공진이 여진족을 공격했다가 패배하는 사건이 발생하는데요. 근데 이때 화주를 맡고 있던 유종이란 자가 이 일로 앙심을 품고는 화주에 들어와 있던 여진족 추장과 그 수행원까지 95명을 모조리 죽여버립니다.
여진족은 부족 단위로 나눠져 있었기 때문에 누구는 고려에 적대하고 누구는 고려에 협력하고 했는데 이때 화주에 들어와 있던 자들은 고려에 협력하려고 온 자들이에요. 근데 이들을 전부 죽여버렸으니 여진족은 전부 고려에 적대적으로 돌아서 버렸겠죠. 이 사건으로 인해 빡친 여진족은 거란에 달려가 강조의 정변에 대한 진실을 알립니다. 뿐만 아니라 말을 1만 필이나 바치며 고려를 정벌해달라고 부탁하기까지 하는데요. 그렇게 목종이 반란으로 폐위돼 죽었다는 사실을 알게 된 거란은 본격적으로 고려를 쳐들어갈 준비를 시작하는데요. 거란의 2차 침공. 사실 거란은 원래부터 고려를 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거란의 목표는 어디까지나 송나라이지만 배후를 든든히 하기 위해선 고려를 눌러놓을 필요가 있었거든요. 과거 거란의 1차 침공 때 고려가 송나라와의 관계를 끊고 거란과 수교를 맺기로 하긴 했으나 고려는 그 뒤로도 몰래 송나라와 관계를 맺은 적이 있습니다. 심지어 송나라한테 같이 거란을 쳐들어가자고까지 해요. 거란도 이걸 알고 있었기에 고려를 그냥 내비둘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문제는 고려가 대외적으론 거란에 숙였기 때문에 적어도 표면적으론 말을 잘 듣고 있는 고려를 갑자기 쳐들어갈 명분이 없단 겁니다. 거란도 이제 나름 대국을 자청하고 있는데 옛날 유목민 시절처럼 별 이유도 없이 그냥 쳐들어가서 약탈하고 그럴 순 없잖아요. 게다가 목종 시절 고려는 거란과 꽤나 관계가 좋았습니다. 앞선 왕들이 워낙 거란을 푸대접하기도 했지만 목종은 거란이 만만치 않음을 알고 송과 거란 사이에서 중립 외교를 펼치려 했는데요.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고려를 쳐들어가기엔 대국으로서 가오가 안 살잖아요. 어쨌든 그래서 거란은 고려를 치고 싶어도 못 쳐들어가고 있었는데 그때 강조의 정변에 대한 진실을 알게 되면서 거란에겐 고려를 쳐들어갈 명분이 생깁니다. 거란 황제가 직접 책봉하고 거란과 관계도 좋았던 목종이 반란으로 죽어버렸으니 거란 입장에서는 대국으로서 이 반란군들에게 죄를 물을 수 있게 된 거죠. 근데 이렇게 보면 강조가 거란에게 고려를 칠 명분을 준 것처럼 보일 수 있는데 사실 또 이게 그렇지만은 않은 게 이게 아니었어도 어차피 거란은 고려를 쳐들어왔을 거예요. 단지 강조는 명분과 시기를 제공해줬을 뿐이죠. 나중에 거란이 막 강조를 회유하려고도 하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애초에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었던 겁니다.
물론 거란 내부에서도 전쟁을 반대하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대표적으로 거란 관리 소정열이 절충안을 내놓는데요. 끊이지 않는 정복전쟁으로 병사들의 피로가 극한에 달해 있는 데다 올해는 흉년까지 들어 사기가 더욱 떨어져 있습니다. 헌데 고려는 작은 나라이나 성이 견고하여 정벌하기가 쉽지 않을 것입니다. 승리하여도 큰 이득이 없을 뿐더러 만일 패한다면 우리 거란의 크나큰 수치로 남게 될 것입니다. 허니 일단 먼저 사신을 보내 그 까닭을 묻는 게 어떻사옵니까? 만일 저들이 복종을 거부한다면 그때 군사를 일으켜도 늦지 않을 것이옵니다. 이에 야율융서는 일단 고려에 사신을 보내 목종을 시해한 이유를 물었으나 대답이 시원치 않자 직접 친정하여 고려로 쳐들어갈 뜻을 밝힙니다. 이에 고려는 여러 차례 사신을 파견해 거란을 진정시키려 했으나 야율융서는 끝내 전쟁을 선포하고 고려의 사신을 전부 억류해버리는데요. 그렇게 고려 침공이 결정되자 거란의 황제 성종 야율융서는 직접 40만 대군을 이끌고 고려를 쳐부수기 위해 출전합니다. 물론 말이 친정이지 실제 군 지휘는 당시 거란 최고의 장수였던 소배압을 총사령관인 도통에 임명해서 그에게 맡겼지만 말이에요. 자, 근데 6년 전에 거란이 송나라 칠 때 20만을 끌고 쳐들어갔는데 이번엔 무려 그의 2배에 달하는 40만이나 되는 대군을 동원했죠. 거란은 어째서 이 작은 고려를 쳐들어가는데 이렇게 많은 병력을 동원한 걸까요? 야율융서는 왕위에 오른 지 무려 28년이나 되었지만 그동안 실권은 어머니 소태후가 쥐고 있었습니다. 소태후는 전대 왕인 요나라 경종의 부인으로 경종 시절부터 섭정을 시작해 야율융서가 10살의 나이로 왕위에 오른 뒤에도 쭉 섭정을 이어갔는데요. 소태후는 거란의 전성기를 일궈냈으며 송나라의 침공으로부터 거란을 지켜냈을 뿐만 아니라 직접 친정하여 송나라를 쳐들어가 전연의 맹약이라는 엄청난 군사적 성과까지 이뤄낸 자였습니다. 그런데 그 소태후가 1009년 12월에 사망하고 말았는데요. 그동안 어머니의 그늘에 가려져 있던 야율융서는 이제야 비로소 자신만의 정치를 시작할 수 있게 됐죠. 그런데 어머니의 그늘이 너무 크다 보니까 야율융서는 이 그늘로부터 벗어나기 위해 자신만의 업적을 세워야 할 필요성을 느낍니다. 그래서 그 첫 번째 신호탄으로 고려 정벌이라는 위대한 업적을 세우려 했던 건데요. 어머니 소태후도 못한 고려 정복을 자신은 40만 대군을 동원해 순식간에 해치워버리려 했던 거죠. 40만 대군.
자, 40만 대군 하면 숫자만 들어도 겁이 날 정도죠. 거란은 기병을 중심으로 군대를 운용했습니다. 그래서 공성전이 아닌 평야에서 기병 위주의 싸움을 하는 걸 선호했는데요. 기병의 뛰어난 기동력을 앞세워 속전속결로 전투를 끝내는 게 그동안 거란이 써온 주요 전략이었죠. 근데 그 강한 거란이 40만이나 되는 대군을 동원했으니 베스트 시나리오는 겁에 질린 고려가 금방 항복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실제로 고려는 왕이 피난을 가고 항복을 한 해 만에 하는 지경까지 갔으니 말이죠. 그런데 거란이 결정적 실수를 한 게 한반도는 산이 많고 길목마다 성을 세워놓은 지형이었단 겁니다. 공성전에선 말이 별 효력을 발휘하질 못해요. 성문 뚫은 다음에 안으로 쳐들어갈 때나 성 밖에 나와 있는 별동대를 상대할 때 정도만 말이 필요하고 진짜 중요한 공성전에는 말이 별 쓸모가 없었거든요. 게다가 성 하나 먹어도 조금만 가면 또 성이 나오고 또 조금 들어가면 또 성이 나오는 구조라 시간을 오지게도 잡아먹습니다. 송나라 칠 땐 연운 16주를 이미 먹은 상태에서 시작한 거라 그 뒤론 산도 강도 없어서 마치 고속도로 마냥 뻥뻥 달리면서 죄다 쳐부술 수 있었던 건데 고려는 정반대의 지형이라 이 방식이 안 통했습니다. 게다가 사실 대군을 동원하는 게 그리 좋은 것만은 또 아니에요. 일단 진격 속도가 느려질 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건 보급이 진짜 큰 문제였는데요. 시간이 길어질수록 보급은 점점 한계에 다다르게 되고 결국 이는 엄청난 후폭풍을 불러오게 되죠. 자, 근데 하나 더 궁금한 게 있습니다. 거란은 정말 40만이나 되는 대군을 동원한 게 맞긴 할까요? 우리가 보통 대군 하면 조조의 적벽대전 많이 떠올리시잖아요. 소설에는 뭐 80만 대군이니 100만 대군이니 하는데 실제론 그건 불가능하고 20만 정도가 한계였을 거다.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이렇듯 당시 전쟁을 할 땐 군대의 규모를 과장하는 일이 빈번하게 일어났어요. 실제로 얼마 전에 거란의 1차 침공 때도 80만 대군으로 쳐들어왔다고 하는데 실제로는 6만 정도밖에 안 됐을 거라 보잖아요. 그래서 이 40만이 과연 진짜일까? 하고 의문을 가지실 수도 있습니다. 일단 결론부터 말하면 모르긴 해요. 훨씬 뒤에 기록인 임진왜란 때도 막 군사수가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근데 일단 기록상에는 40만으로 적혀있는 게 사실입니다. 1차 침공 땐 거란이 구라친 걸 고려가 눈치챘단 얘기가 적혀있는데 이번엔 그런 기록은 없어요. 그러니 일단 이번엔 40만이 맞다고 봐야겠죠.
근데 또 그렇다고 해서 이 40만이 전부 다 칼 들고 전투에 나섰냐 하면 그건 또 아니었을 겁니다. 군대에는 전투병만 있는 게 아니에요. 행정, 보급, 의무, 식량 등 여러 일을 하는 병사들이 고루 존재합니다. 당시 거란군은 3인 1조로 이루어졌다고 해요. 정규병사 1명에 보조인력 2명으로 말이죠. 그러니 이 40만 대군은 보조인력까지 전부 합친 그야말로 이 전쟁에 동원된 전체 병력을 뜻하는 것일 테고, 실제 전투에 투입된 병사는 3분의 1 정도인 13만 정도로 보는 게 맞지 않을까요? 나중에 보시겠지만 강조가 30만 대군으로 이에 맞서 싸우거든요. 이 30만도 아마 비슷한 방식으로 계산된 게 아닐까 생각됩니다. 자, 어쨌든 그렇게 고려 침공을 결정한 거란의 황제 야율융서는 마침내 40만 대군을 집결해 압록강을 건너 고려로 쳐들어오는데,